하나님 말씀 로마서 8장 1절부터 4절까지 우리가 첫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의 대속으로 죄의 몸과 생활에서의 구원, 예수님의 대속으로 죄의 몸과 생활에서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 그래서 죄의 몸에서의 구원이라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죄의 몸에서의 구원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어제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큰 소리로 외쳐서 선포했던 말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갑자기 없던 성령님이 신약시대에 오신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에도 성령님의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고, 창세기도 보면 거기에 이 세상을 만드시면서 우리가 여러 이제 삼위 하나님의 그런 흔적들이 성경에 기록되는 것을 우리는 <clears throat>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 바로 구약 시대에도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지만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님의 역사는 독특한 그런 그 역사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를 죄의 몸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죄의 몸에서 구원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은 창세전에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 그 성령님의 독특한 역사는, 가장 핵심적인 역사는 그 죄의 몸에서 벗어나서 새 생명 가운데서 살도록 하는, 아들의 생명으로 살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은 하나의 어떤 중요한 진리요, 어떤 법칙이 됐습니다. 죄의 몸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찬양 가사처럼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뭐 믿으면 하겠네, 그 말이 딱 맞습니다. 어제 어떤 한 목사님의 예를 들었지만은 이 사도 바울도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성경에서 사도 바울 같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조차도 이 죄의 몸에, 로마서 8장에서는 이 사망의 몸이라고 말하죠. 죄의 몸, 이 사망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냐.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사도 바울이 이 죄의 몸에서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탄식했던 것은 예수님 믿기 전 불신 그 상태, 그 유대교로 있을 때 단순히 그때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예수님의 이름을 몰랐던 게 아니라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그 말씀드렸던 그 목사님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어서 수많은 기적과 표적과 능력을 행했지만은, 그래서 아주 3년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기간에 광주에서 두 번째로 가는 큰 교회를 지을 정도로 짧은 시간에 급성장을 했지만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능력을 행했지만 그 죄의 몸에서 사도 바울처럼, 아, 여기 성경에 보내 나하고 똑같은 사람인데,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 성령의 능력과 은사와 역사를 몰랐던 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몰랐던 것이 아닌데, 나중에 보니까 이 죄와 사망으로, 내가 사망의 죄의 몸 안에 있다는 것은 죄와 사망의 법의 지배 아래 지금 있는 것인데, 여기에서 구원받는 길은 생명의 성령의 법밖에 없구나. 생명의 성령의 법이구나. 그리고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역사하는 어떤 일정한 법칙이 있구나. 이건 단순히 일정한 법칙이 있는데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시스템 안에서 우리가 그걸 믿음으로 순종하여 갈 때 이것이 가능한 것이구나.
죄의 몸에서의 구원. 사도 바울도 뒤에 나오지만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날마다 죽노라. 이 날마다 죽노라는 게 뭡니까? 오토매틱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즘은 자동차도 참 좋아져서 자율주행차라는 게 생겨서 딱 이게 지정을 하면 지가 알아서 간대죠. 그죠? 여러분, 우리 신앙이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한테 딱 한번 딱 세팅이 되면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생각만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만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만 하고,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오토매틱으로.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이 죄의 몸에서 구원을 받는, 매일매일 구원받는, 오토매틱이면 다 오토매틱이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다 똑같이, 그죠? 내가 오토매틱 세트였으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상 받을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잖아요. 다 오토매틱 로봇으로 해놨으면 똑같이 그냥 하나님의 한 대로 한 건데, 물론 결국은 우리의 신앙이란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건데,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반드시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순종이 없이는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날 수가 없죠. 제 몸에서의 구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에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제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몸을 죄의 몸이라고 합니다. 죄의 몸의 본성이 죽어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는 목적으로 죄의 몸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달려 죽어야 합니다. 예, 이 말씀, 이 로마서 방금 6장에 나왔던 말씀을 간단히 요약한 말씀인데, 죄의 몸에서 구원을 받으려면 죄의 몸에서 구원받는다는 것은 죄의 몸의 본성이 죽어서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죄의 몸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아들의 영으로 사는 우리들에게는 있는 몸은 무엇인가요? 성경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몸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예.
갈라디아 2장 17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예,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우리를 죄짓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죄에서의 구원함은 죄의 몸을 심판하고 의의 신분인 아들들로 거듭난 영의 지각과 인격으로 사는 새 사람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11절부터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예. 우리가 죄의 몸에서 구원을 받는 할례는, 세례는 손으로 받은 할례가 아니라, 손으로 받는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유대인들이 받는 그 할례와 같은 그런 할례를 말하죠. 그것이 아니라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이거를 먼저 이 진리를 정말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내가 연합할 때 내 본성이 실제 죽는다는 것을, 내게 이 믿음으로 내 본성의 죽음이 임한다는 거예요. 가끔씩 우리가 실수하는 말 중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우리가 자칫 또 정신줄을 놓고 당시 또 엉뚱한 생각을 하면 옛날 게 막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 제일 보기 안 좋은 모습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난 원래 그래. 난 원래 그래. 그리고 원래 그렇다더라. <laughs> 원래 그렇다는 게 자랑이 아니에요. 그것이 바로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옛날 같았으면, 막 옛날 같았으면 자꾸 옛날 얘기하고. 그러지 마요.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라. 그럼 우리가 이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믿음이 있다는 것은 바로 이 감각이 있는 겁니다. 이 지각. 내가 주님의 죽으심과 죽는 그 감각이 무언가를. 그리고 주님의 부활과 생명과 연합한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 감각이 있어야 돼요. 그 감각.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증거로 삼는 표징이 된 할례는 증거라고도 할 수도 있고 보증이라고도 할 수 있죠. 도장을 찍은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무할례시 로마서 4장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지 않습니까? 약속을 믿었어요. 그러니 할례라는 것은 할례 자체로서 그리스도와의 그 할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이 할례 자체가 곧 죄사함이라고 했습니다. 죄사함과 연결된다고 했어요. 죄사함이면서도 그것은 약속의 표가 된다고 했어요. 약속의 표. 지난번에 약속과 죄 그리고 죄사함에 대해서 말씀을 다 했지만은 이 할례에 대해서, 할례는 약속의 표가 되고 그리고 죄사함을 위한 할례, 세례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세례 자체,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는 것은 결국 그것이 죄사함이기도. 그래서 베드로가 말씀을 전했던 것, 선포했던 것처럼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죽으심에 내가 연합하여 믿음으로 내가 죽음에 동참하는 거죠. 이것이 곧 죄사함이기도 하고 곧 이것이 바로 약속의 표, 약속의 증표, 약속의 이 믿음을 의롭다는 그런 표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베드로가 전했던 것처럼 그와 같은 것이죠. 이는 육의 몸을 벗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할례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할례에 동참한 결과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생명으로 일으킴을 받는 것입니다. 그 결과 성도들의 몸의 본성은 항상 죽어있고 영으로는 아들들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0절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 때, 여러분 갈라디아서 3장에서 또 그런 말씀이 있죠. 믿음이 온 이후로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다. 여러분, 율법이란 것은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했습니다. 율법 아래 있으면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율법 아래 있으면 반드시 또 저주가 따르게 되어 있어요. 율법 아래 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 저주와 이 어둠에서 구원받는 것도 뭐냐면 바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것은 뭡니까? 우리의 죄의 몸이 죽어, 죄의 몸이 죽어서 죄에게 종노릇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우리가 죄의 몸이 죽어서 죄에서 종노릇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할례를 행하시는 건데, 우리가 죄의 몸 가운데 있으면 두 가지 현상이 있습니다. 뭐냐면 죄가 이끄는 대로 우리가 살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아야 돼요. 죄의 법 아래 있으면 죄가 이끄는 대로 살게 되고 거기에 대한 심판에 따르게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심판의 결국 또 뭐로도 합니까? 우리의 삶으로도 나타날 수 있어요. 이 심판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을 때, 율법 아래 있을 때, 죄의 몸 아래 있을 때. 반대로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는 바로 이 죄의 몸에서 구원을 받게 되고, 단순히 죄의 몸에서 구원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산 제사는 우리의 몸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려면 그냥 그냥 드려서는 안 돼요. 구약의 제물도 죽어서 그 죽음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처럼 우리도 죽음으로 우리의 죄의 몸이 죽고 그리스도의 그 지체가 된 그 몸이 주님 앞에 드려져야 됩니다. 그 몸. 주님이 받으시는 몸은 그 몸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부활의 첫 열매가 돼서 그 몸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의 몸이 드려져야 됩니다. 그러나 그 몸이 어떤 몸이에요? 죄의 몸으로 드려지면 안 돼요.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드려져야 돼요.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한 자는 그분의 부활과 연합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처럼 바로 첫 열매로서 아버지께 영광으로 돌리지 않습니까? 예수님 자신도 영광으로 드려졌던 것처럼 바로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 우리의 육체의 죄된 몸으로는 드려질 수가 없어요. 죄된 육체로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려면 그리스도의 몸으로 지체로서 드려야 지체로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여러분, 가인과 아벨이 동일하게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가 있었고 하나님이 받지 않은 제사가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했는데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물론 육체로서 하나님의 일을, 교회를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물론 당연히 우리의 몸을 주님 앞에 드려야 되죠. 주님을 우리 몸으로 주님을 일을 위해 수고를 해야 되죠. 사도 바울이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고 했어요. 그러나 그 수고 이전에 우리 자체로서 우리 몸이, 우리 전체가 하나님 아버지께 드려져야 돼요. 산제물. 그 드려지는 게 뭡니까? 바로 주의 몸에서 구원받은 자로 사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고 그분의 부활과 연합한 그 상태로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겁니다. 그 상태로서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의 실제 이 몸뚱아리로 그 상태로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해요. 주님의 도구가 되어서 의의 병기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여러분, 이 죄에서의 구원은 그러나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다고 그것이 자동적으로 죽을 때까지 그냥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자동적으로 오토매틱으로 우리가 내 몸으로 내 자신을 복종시켜야 돼요. 우리가 계속해서 이 복음의 말씀을 드려야 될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성령 받고 믿음으로 시작했어도 갈라디아 교회 말했던 것처럼 다시 육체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다시 믿음 밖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 복음의 교훈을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는 자칫하면 알면서도 이 복음의 진리를 알면서도 우리의 나태함과 게으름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어떤 죄와 사망의 법의 논리를 따라서. 그러니까 사람에겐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쨌든 우리의 몸이 주님 앞에 성령이 충만하면 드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사람은 뭐부터 했냐면 우리 옛사람에는 뭘 해야만 되는, 뭘 하지 않으면 일단 뭔가 깜깜한 그런 게 있어요. 뭘 해야만 되는.
그래서 갈라디아의 교인들이 다시 할례를 받고 율법으로 들어갔던 이유 중에도 그런 것 같아요. 그리스도를 믿고 다도 뭔가 처음엔 몰랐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뭔가 허전해. <laughs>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믿기만 해서 이게 뭐, 이 믿음만 뭐 한다는데 옛날 그래서 뭔가 허전해. 여러분, 허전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놔두지 않아요. 우리에게 일을 시키지 좀 기다리면은. 할례 안 받아도 할 게 많거든. 꼭 할례를 받아야 돼. 알고도 이 복음의 진리를 알아도 우리가 그것이 어느 순간에 그냥 만성이 되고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면은 이게 아무런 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죄의 몸에서의 구원과 무관하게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를 날마다 내 몸을 복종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몸의 본성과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을 조절해야 합니다. 네 가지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붙드는 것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자신의 영의 몸이 자라나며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장되는 것에 합당한 것만을 몸으로 순종합니다. 반대가 된다면 몸의 욕구를 날마다 죽여야 합니다. 이를 소홀히 한다면 훗날에 우리들은 주님께 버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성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달려 죽음을 맞이한 것은 인간의 옛사람의 인격이 죽는 것입니다. 인간의 몸의 본성을 죽이고 영의 사람으로 순종하며 사는 만큼 하나님이 직접 만드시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간직하고 계신 우리들의 영이 입을 부활의 몸을 준비되고 있습니다. 부활의 몸을 준비하는 생명의 삶을 살고 있다면 몸으로 있을 때에는 머리 되신 주님과 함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는 범사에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만든지 항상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이 진리를 가슴에 품고 늘 그것을 훈련해야 돼요. 지가 육신으로 이 본성으로 살려고 하죠. 여러분, 옛 본성이라는 것이 우리 사람이 볼 때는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옛사람에겐 뭐가 있어요? 옛사람은 선악과를 먹었어요. 말 그대로 우리가 정한 선과 악이 있어요. 그래서 옛사람으로 살아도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선한 게 있다고, 선하게 보이는 것이. 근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그것도 악한 거예요. 그것이 육신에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거듭난 아들로서의 영혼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었고 그 머리를 붙들며 순종하며 살고 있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영과 혼과 몸이 되십시오. 이것이 죄의 몸에서 구원을 받는 것이며 새 생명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히브리서 10장 21절 21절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러분, 여기에서 악한 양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딱 떠오르는 그런 종류의 악한 양심을 말하는 게 양심 자체가 악해요. 하나님 볼 때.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양심이라는 것은 결국 선악의 기준을 따라서 그 기준을 따라서 선악과를 먹은 양심이거든요. 그래서 선과 악이 같이 공존해요. 우리 양심에는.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근데 그 기준이 누구냐? 우리가 우리 어떤 육체의 기준이 돼가지고 선이 우리가 볼 때 선이고 우리가 볼 때 우리 인간의 사람을 그냥 볼 때 그러니까 사실 인간 세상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 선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그죠? 어떤 면에서는 이 선과 악이 인간의 수준의 선과 악이 있기 때문에 인간 세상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고. 세상 이 조직 자체가 그것까지 무너지면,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이 선악과라는 결국 그것은 선악과에 불과합니다. 양심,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우리의 양심이라는 것은 할례받지 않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양심이라는 것은 결국 열매가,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딱 두 가지만 나온다. 교만하던가 낙심하던가. 우리의 양심의 열매를 보면 그걸 알 수 있댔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나 자신을 볼 때 교만할 때 상태하고 낙심할 때 상태하고 그 상태가 어떤가? 좋아요? 선한 것 같아요? 교만한 게? 교만하면 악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낙심한 것도 사실 낙심도 들어가 보면 그 속에 또 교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양심을 악하다 보는 거예요. 악하다는 거. 그 악하다는 양심에 선과 악이 같이 있어요. 이거는 완전히 할례받아서 사라져버려야 돼요. 새 양심, 선한 양심은 뭡니까? 이 악한 이 양심이 우리의 본성, 이 죄 몸의 본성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장사되고 그리스도의 생명과 연합한 그 생명 안에 있는 그 양심만 선한 거예요. 그 양심만. 여러분, 이 은혜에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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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